암흑보다 검고 어둠보다 어두운 칠흑에 나의 진홍이 섞이기를 바라노라.
闇より暗く
각성의 때가 왔으니 무리의 경계에 떨어진 이치여 모험을 일그러짐이 되어 나타나라! Explosion! 빠방! <laughs>
모카형 유튜브.
어딨어? 하니 트러스트, 하니 트러스트. 베이스라인 야떼르? 하니 트러스트! 설백이다! 안녕!
짜.
뭐야, 설백도 여기 있었잖아.
아니, 만남의 광장이네, 여기.
맞아, 맞아. 여기서 다 만났음.
다들 원양어선 타는 거야? 나도 어부 선택했거든.
아, 몇 레벨이야?
나 지금 49.
49?
이거 근데 금방 올라, 원양어선 가면.
맞아.
하추도 원양어선 갈래?
그러면은 나 빨리 가.
거기 완전 girls talk zone이야. <laughs>
아, 진짜?
아니, 이게 미끼를 뿌리면 그 미끼가 공유라서 사람들 다 모여.
아, 그래서 데이트가 안 된다고 한 거구나.
데이트가 뭐야?
아니, 내가 아까 전에 시로님하고 둘이서 낚시 데이트 하시죠 했더니 저기 사람 많아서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나 차인 줄 알았잖아.
<laughs> 그래, 원양어선 와야 되니까 레벨 올리고 있어? 할머니!
왔어요.
할머니, 저 왔어요! 할머니, 저 낚싯대가 이거 부서졌는데 어떻게 만들어요?
아, 그러면은 낚싯대, 잠깐만, 이리 와보세요.
네.
최종 낚싯대까지 만들 수 있으려나? 섬세한 낚싯대가 재료만 있으면 제가 만들어 줄 수 있거든요? 이거 엄청 복잡해요. 여기 작업대에 있어요?
아니요?
뭐?
아니, 엔더 상자에 넣어놓고 한 번도 안 썼는데?
진짜 낚시만 했구나.
냉!
일단은 제가 이거 캡처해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뭐 필요한지.
냉! 아, 그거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아니, 제가 확인하고 재료 가지고 올게요.
좋아요.
냉. 윤루트님이구나. 하이야.
안 되겠음. 뭐야, 이렇게 자주 안 들어와요?
무슨 소리야? 누가 보면 내가 자주 들어오는 사람인 줄 알겠어.
어?
루트님 혹시 검은 보따리 필요해요?
아, 아니요, 아니요. 왜 팔라고요? 그냥 풀어요. 어차피 뭐,
여기다?
어? 우리 집에선 안 돼요.
뭐야. 통발 있는 데다 풀어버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면은 저기 가서 풀죠.
한번 풀어볼까요?
할 건 없음?
할머니!
네.
검은 보따리 풀러 갈 건데 갔다 올래요?
같이 가요, 그러면.
근데 하나밖에 없긴 해.
여기 그물총 3만원에 고급 그물 5만원.
그물총이랑 그물이랑 사면 되는 거죠. 나 죽기 싫어서 멀리 있을래.
근데 뭐 풀자마자 뭐 호랑이가 나오거나 막 뭐가 나오거나 이런 건 아니야.
아, 그래도. 곰인데? 곰이다! 곰이다! <laughs> 아니, flag를 몇 개를 쌓은 거야, 도대체.
우클릭! 잡았다!
나이스!
와!
아니 어떻게 첫 턴부터 고민하네.
와, 근데 개 느려.
그러면 한 번 더.
Let's go.
봐봐, 원래 이게 맞아. 이런 식으로 나오.
뭐야, 존나 귀여워. 어떻게 잡아요?
그거 장전, Q로 장전해가지고.
아! 안 잡혔어.
피 20% 남았을 때 써야 함.
아, 피가 높아서 안 되는 거구나. 나 파치리스 놓쳤어.
입니다. 오케이.
뭐야?
갈매기다.
잔인해! <laughs> 뭐가 나왔어?
아, 참새.
뭐야, 카멜레온. 못된 사람!
왜, 아니.
슛! 뭐야?
플라밍고다!
됐어. 지금, 그물.
나와봐! 됐다!
뭐야, 와, 야, 뭐야, 한 방에 잡았어. 뭐야.
나이스! 뭐야, 뭐야!
Oh yeah! 마른 가죽이랑.
마지막!
오, 뭐야!
그물이 없어요. <laughs> 사갈 가요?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진짜.
받아봐, 빨리. 아! 아! 그물이 없다! 그물이 없다! 크앙이래, 크앙이래!
호랑이!
나.
다시 장전!
빗 맞춘 거야? 빗 맞춘 건가?
호랑이! 다시 장전!
아!
없어, 없어. 이제 그물이 없어. 그냥 죽여야 될 듯.
죽여야 될 듯.
내가 그물총만 뺐거든요?
야이 아저씨야! 사람한테 총 쏘면 안 된다고 배웠어, 안 배웠어? 아직도 악놀인자네!
저는 보따리 끝났어요.
근데 그물총 없어서 우리 의미 없지 않나?
없음. <laughs>
<laughs> 할머니 그럼 낚싯대 빌려주세요.
낚싯대 지금 코니추러스님이 들어오셔가지고.
허추한테 있구나.
오늘
저도 오늘 들어오자마자 허추랑 만나기로 했었거든요. <laughs> 허추 안녕.
언니 내 낚싯대 봐볼래?
아, 그거 <laughs> 둥그레님이 줬다고 들었음. <laughs>
아니야, 준 게 아니라 내가 주운 거야.
아, 맞아. 바닥에 떨어진 거 그냥 주울 수 있지. 주운 사람이 임자 아니야?
근데 어떻게 알았지 언니?
아니, 왜냐면 원래 내가 낚싯대 빌려달라고 했거든. <laughs>
아, 언니 혹시 펫 뭐뭐 있어?
나 호랑이랑 이상한 이거 이거 바닥에 이게 떨어졌네.
어머, 어머, 바닥에 플라밍고가? 어머, 어머, 뭐지?
그냥 귀엽게 생겼어.
<laughs>
귀엽지 않아?
아, 진짜 귀엽네.
<laughs> 애들이 다리 부러질 것 같대. 낚시 몇 렙이야?
나 20레벨 됐다.
그 운영자 불러서 어부조합 가입한다고 먼저 추천서 줘야 될걸?
신난다.
도움 쳐서 운영자님 불러봐.
천소, 그거. 나 운영자님 부르기 너무 무서운데.
아, 괜찮아. 지금 아까 남목님이 있더라.
아, 남풍님이 도와주는데.
아, 그런가?
아, 제발. 아련님 아니야.
아련님이다. <laughs> 야, 가짜 성공했다.
아, 아련님이다. 아련님.
아, 못 살.
<laughs> 아, 가차 성공했다. 저 20레벨 달성해가지고. 감사합니다.
좋아.
아련님이 제일 좋아.
잠깐만요.
아, 감사합니다. 아싸.
야.
아, 언니 그거 이름이 어떡해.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머싸님이 아까 뒤에서 듣고 있었어.
아, 진짜 듣고 싶었어.
<laughs> 레벨 뚫고 나랑 같이 원양어선 들어가자.
아, 너무 좋아.
거기 근데 약간 I존이랑 E존이랑 나뉘어져 있어.
그건 뭐야? I존은 이제 각자 조용히 하는 데이고 E존은 같이 떠드는 곳이야?
맞아. 근데 자꾸 I존에 E들이 와가지고.
아, 괴롭히는구나.
<laughs>
오호.
병원 갔다 왔어요? 아니, 병원 갔는데 갑자기 수액 맞고 가는
오호. 여기가 MBTI I존. 아.
이거 근데 I가 아닌 분들인 것 같은데? 여기 아니 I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아이들끼리 수다 떠는 곳이야.
아, 반갑습니다.
여기 I 아니잖아요. 다들 E 아니에요? 야, 이거 I존 아니야?
그 떡밥이 뿌려져 있어서 모아서 하는 거.
이거 아이돌존이야, 아이돌존.
아.
오프라인에서 안 가리고 온라인에서 안 가리는 건 안 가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이돌존이야, 아이돌존.
그러니까.
템템님, 여기 I존 맞죠? 여기가 I존이죠? 아, 비방이서? 아, 그렇구나. 조용히 낚시나 해야겠다. 솔배가 난 아이돌존 껴있을 자신이 없다. <laughs> 마이크 끄고 밥 먹는 <laughs> 아이돌존. 이 편한 아이존. 침묵의 아이존. 단지 낚시를 할 뿐.
모카,
설배 왔구나?
심심해할 너를 위해.
아니야, 나 여기 편해. 사실 그냥 옆에 있다가 신경 쓰실 것 같아서. 왜 그런 거 있잖아. 옆에 사람 있는데 그 사람 조용히 있으면 괜스레 말 걸어보고 그런 거 불편할 수 있잖아.
아하, 그래도 그래야 되지.
어. 신경 쓰이잖아, 옆에 사람 서 있으면.
아니, 이게 떡밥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들
여기 템템님이 떡밥 계속 뿌려주고 있어.
아, 맞아. 그게 좀 개꿀이긴 해.
뭐야, 호추다. <laughs> 호추 언제 왔어?
나야, 나야, 나야.
호추야, 토요일날 라이브 공연한다며.
어, 어떻게 알았어?
에?
애들이 알려주던데?
진짜? 아, 왜 알려주는데?
공연해? 언제 해?
아, 유튜브에서 쇼츠라이브 오후 1시에 합니다.
어디서 해?
놀러오지
와.
오후 1시?
마세요.
1시면 나 볼 수 있어.
아니야, 그날 언니 바빠.
야, 네가 뭔데 내 일정에 <laughs> 바쁘대. 슈퍼챗 하러 가야지.
큰일 났네. <laughs> 그게 더 심하잖아.
여러분, 오후 1시 허니추러스 채널에서 집합하겠습니다.
그만해! 아니, 나 유튜브에서 쇼츠라이브 하는 거 처음이란 말이야.
나도 처음 봐.
어, 그치, 처음 보겠지.
<laughs>
한 적이 없어서.
다 부서진다, 낚싯대.
아니, 모카 낚싯대 부서지는 거 너무 마음이 아파. 아니야, 맨날 안 그랬어. 내가 맨날
뭐야, 다 저쪽으로 갔잖아.
이게 무슨 얘기야?
뭐래? 드디어 I존과 E존이 올바르게 변했군. 올바른 I존이 되었다. 왜?
여기 왜 여기 혼자 계세요?
여기 I존이라서요.
여기가 아이존이야?
그러네. 아이존 괴롭혀야겠다.
아, 왜? 왜?
절대 영도.
아니, 머싸님! 왜? 왜 나만 괴롭히는데?
절대 이존으로 넘어가거라.
안 돼요. 무서워요. 사람 싫어요.
다 어려운데 어떻게 하게요?
진짜 못됐다, 그냥.
넘어가서 하시죠.
아이의 자유를 보장하라!